탑에 갇힌 공주님은 정말 명작 중의 명작이야. 아, 나에게도 빨리 백마탄 왕자님이 나타나줬으면.
큐이는 백마탄 왕자님은 싫어. 폭탄 든 왕자님이 좋아.
백마를 타든 폭탄을 들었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. 나만을 위해주는 그런 남자라면.
그럼 얼굴은?
잘생겨야지.
키는?
커야지.
돈은?
많아야지.
까다로워.
뭐, 어딘가에 있지 않겠어? 나만의 완벽한 왕자님이.
저 나마리에 그 조건에 맞는 사람 알 것 같은데.
어? 누구?
그게 그러니까.
어, 누군지 알겠다.
아, 누군데?
카르트! 카르트잖아!
뭐? 카르트?
카르트 잘생겼잖아! 키도 크고 돈도... 돈은... 계속 모으는 것 같으니까 많지 않을까?
그런 성격 나쁜 왕자님이라면 절대 사양이야.